봄을 알리는 채소, 봄동으로 만든 봄동 만둣국. 먼저 육수를 끓이기 위해 찬물에 무와 대파, 소고기와 마늘을 넣고 끓여주다 거품을 걷어내주고 1시간 정도 끓여줍니다. 만두소에 들어갈 파와 마늘을 다져주고 두부는 칼로 눌러 으깨줍니다. 그 다음 새우는 굵게 다져 준비하고 숙주는 끓는 물에 데친 다음 찬물에 식혀 물기를 꼭 짜내고 다져줍니다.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한데 모아 소금, 후추, 참기름으로 간을 하고 골고루 치대며 섞어줍니다. 봄동은 깨끗이 씻어 손질해준 다음 끓는 물에 가볍게 데쳐 건져낸 뒤 찬물에 식혀 물기를 꼭 짜내줍니다. 이제 육수에 건더기를 건져내고 어간장, 국간장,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건져낸 소고기를 잘게 찢어 설탕, 다진 마늘, 다진 파, 고춧가루, 국간장, 참기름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 고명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데친 봄동을 펼쳐 만두소를 얹고 돌돌 말아 만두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만두에 전분을 골고루 묻혀 물이 끓고 있는 찜기에 만두를 올리고 뚜껑을 덮어 15분간 쪄줍니다. 소고기 육수에 만두를 넣고 가볍게 끓여 그릇에 옮겨 담아준 다음 소고기 고명과 계란지단, 대파와 채 썬 홍고추를 올려주면 완성.